기초과학연구원 지하실험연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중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물리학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물리학이라 하면 이제 한문으로는 이제 사물을 의미하는 물자와 이치를 의미하는 리, 이 두 개의 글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물리학입니다. 즉 한문적인 의미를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사물의 이치를 공부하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물의 이치를 공부한다. 어떤 의미일까요? 사물의 이치라 함은 작은 스케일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들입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가 출발을 하고 서고, 근데 너무 빠른 속도로 달려가다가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앞으로 차가 밀려나가는 이런 사소한 어떤 현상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큰 스케일로 넘어가면은 우주의 어떤 행성들이 회전 운동을 하고 있고 유성들이 날아가고 있고, 그래서 날아가다가 다시 어디에 충돌하는 게 아니라 태양 주위를 한 바퀴 크게 돌아서 다시 나가게 되는 이런 모든 현상들의 이치, 왜 그렇게 움직여야 되고 왜 그렇게밖에 움직일 수 없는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이제 물리학을 접하시는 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느끼시냐면은 물리를 수학처럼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물리는 수학하고는 조금 다르죠. 근데 왜 수학처럼 받아들여지냐면 그 어떤 현상들을 하나하나 설명하는 과정에 있어서 말로 설명을 하게 되면 너무 길게 됩니다. 너무 길게 설명을 하게 되면 효율이 떨어지죠. 그래서 저희 물리를 공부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기초과학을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은 이제 효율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십니다. 특히나 저희 물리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실험이라든지 슬프게도 저희 물리학 쪽 선배님들께서 예를 들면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뉴턴, 아인슈타인 이런 분들이 이제 간단한 실험들은 그 시대에 다 해버리셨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더 많은 현상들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더 큰 설비들이 필요하고 더 복잡한 이론들이 도입이 되고 수많은 어떤 요소들을 다 고려한 연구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한 거죠. 그래서 그걸 최대한 효율적으로 주어진 시간 안에 주어진 자원만으로 해내기 위해서는 효율성을 중요시 여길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이제 이 효율성이 강조가 되게 되면서 조금씩 이제 일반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하고 조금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미국 드라마 최근에 유행했던 게 빅뱅 이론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아마 이제 엄밀히 얘기하면 3명의 박사가 나오고 1명의 엔지니어가 나오죠. 그래서 그 한 친구가 이제 MIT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4명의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박사학위가 없다는 사실만으로도 조금 소외를 받는 그런 이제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는데, 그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 4명이 이제 어떤 현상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정을 내리는 어떤 모든 과정들이 약간 우스꽝스럽게 표현이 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밀하게 다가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드라마에서 그 친구들이 선택하는 모든 선택지들이 효율성이라는 측면만 고려를 하고 보면 제법 설득력이 있는 그런 이제 선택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드라마를 보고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햄버거 데이예요. 햄버거 데이가 뭐냐면 일주일 중에 딱 하루, 뭐 예를 들면 수요일 점심은 반드시 햄버거를 먹는다는 겁니다. 근데 그 햄버거도 모든 뭐 햄버거가 선택 옵션이 아니라 특정 브랜드의 특정 햄버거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기에 아니 다양한 햄버거의 종류가 있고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다른 종류의 햄버거를 먹을 수도 있는 건데 왜 굳이 정해진 브랜드에 정해진 햄버거를 먹어야 되는가? 이거를 일반적인 생각으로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이상하고 좀 우습게도 보여질 수 있는 상황이지만 효율성만으로 따지고 본다면은 이제 일주일 중에 저희가 먹어야 되는 끼니의 수가 하루에 3끼씩 7일이니까 21끼가 됩니다. 그 중에 한 끼, 하루 한 끼가 딱 픽스가 되는 거예요. 고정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그 메뉴 하나를 고르기 위해 소요되는 시간, 그리고 나의 어떤 생각, 이 모든 것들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효율적이죠. 이게 보통 이제 기초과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이공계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효율성을 잘 보여주는 그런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효율성을 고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약간 그런 에피소드를 만들어내는 게 있는데, 빨래의 법칙이라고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연구단에 있는 다른 직원도 함께 이거를 이제 수행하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사전에 어떻게 협의됐던 건 아닌데, 이 빨래의 법칙이란 게 뭐냐면 상의, 하의, 외투, 속옷을 12의 공약수에 맞춰서 준비를 해둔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2벌, 3벌, 4벌, 6벌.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둔다는 건데, 통상적으로 똑같은 옷을 6벌을 준비하는 거는 조금 낭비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보통 저도 그렇고 그 친구도 그렇고 상의는 3벌, 하의도 3벌, 속옷은 6벌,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준비를 했다는 거죠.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월, 화, 수, 목, 금, 토 딱 6일 동안 사이클을 돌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이클을 돌린 다음 일요일에 모두 세탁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다시 월요일부터 똑같은 사이클을 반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빨래의 법칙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준비를 해두면 오늘은 어떤 옷을 입고 나갈지에 대한 고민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름 6일 동안의 사이클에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그렇게 변화가 끝나고 난 옷은 이제 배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처음에 이제 대학원생들과 모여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제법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가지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똑같은 이 주제에 대해서 제 연구를 하지 않는 일반적인 이제 뭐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이 얘기를 꺼냈더니, 네, 뭐 예상했다시피 지금 여러분들 표정처럼 굉장히 이상하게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저희 와이프도 아마 이 빨래의 법칙을 그렇게 썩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도의 효율성을 이제 추구하게 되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런 고도의 효율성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거는 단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이해하기 위함인가 라고만 한다면은 설득력이 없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왜 이토록 효율성을 추구하면서 공부를 하는가? 이제 여기에서 물리학의 궁극적인 목표에 대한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다른 기초과학 학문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그 학문만의 궁극적인 목표가 있지만, 제가 이제 물리학에 대해서 약간 자부심을 느낀다는 게 뭐냐면, 고도의 효율성을 추구함으로써 우리가 궁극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목표는 모든 것의 이론, Theory of Everything 이라고 부르는 이 전 우주의 모든 현상, 모든 상호작용을 단 하나의 아름다운 공식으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물리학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궁극적인 목표야말로 물리학의 본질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물리학자들이 느끼는 매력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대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매우 효율성을 중요시 여겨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효율성을 따짐으로써 궁극적인 목표인 모든 것의 이론으로 다가가는 과정, 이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어떤 힘의 법칙, 이런 것들부터 시작을 해서 전자기력, 그 다음에 뭐 핵이라든지 입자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다 이해해 나가면서 점점 스케일을 키워나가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물리학을 공부해 보면, 자, 뭐 굉장히 학문적으로는 매력이 있을 수 있지만 이걸 실생활에서 어디에 쓸 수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대부분의 어떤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들은 언뜻 봤을 때는 아, 저게 가능한가? 라고 느껴지는 것들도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단, 늘 그 가능성에는 전제 조건이 필요한 거죠. 즉, 이 조건만 충족이 된다면 물리학자들은 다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단편적인 예를 몇 가지 들어보면 고대 피라미드의 경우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7대 불가사의라고 부르면서 뭔가 대단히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졌다라고 여겨지지만 실제 그 피라미드를 쌓는 과정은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고전역학의 범주입니다. 즉, 고전역학의 범주에서 조금만 노력을 하면 이루어낼 수 있는 업적이 된다는 거죠. 지구 밖에 적당한 받침점과 충분한 길이의 지렛대가 주어진다면 지구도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한 걸로 유명하죠. 이렇듯 단순히 접했을 때는 굉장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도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충분한 조건이 이루어지면 그 일을 실제로 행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아마 물리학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은 그러면은 아, 그런 조건은 애초에 불가능하니까 저 일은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아마 우리 인류의 기술 문명이 여기까지 발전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과거에서부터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1800년 초에 돌턴이 처음으로 원자론이라는 걸 발표합니다. 여기서 원자론이라는 게 뭐냐면 고대 그리스 때부터 많은 철학자들, 과학자들이 고민을 했던 게 세상 만물을 이루고 있는 가장 작은 기본 단위는 무엇인가에 대한 고찰이 엄청 오랫동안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1800년 초가 되면서 돌턴이 처음으로 원자론을 발표합니다. 하나의 어떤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원자론의 핵심이죠. 그리고 나서 약 100년이 지나서야 러더퍼드에 의해서 1900년 초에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 수행이 되고, 그를 통해서 원자 안에 훨씬 더 작은 원자 핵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100년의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 100년의 시간 동안 인류는 사진기라는 새로운 기술의 발전이 있었습니다. 즉, 이런 기술의 발전이 병행이 되면서 또 기존에는 몰랐던 새로운 현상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러더포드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 핵의 존재를 알고 나서부터 약 100년이 지난 오늘, 그리고 2012년 인류는 거대한 입자 가속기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입자 검출 장치 등을 통해서 기본 입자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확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입자들의 질량을 전달해주는 근원 입자, 힉스 입자를 발견하게 되죠. 아마 이 힉스 입자에 대해서 사람들이 뉴스라든지 어떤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 이 힉스 입자의 발견을 통한 의의는 이제 그동안 수많은 물리학자들이 연구를 해왔던 다양한 기본 입자들의 질량, 이 질량이 어디서 왔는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입자가 됩니다. 따라서 이 힉스 입자가 발견이 됨으로써 이제 인류가 현재까지 이해하고 있는 기본 입자들의 질량의 근원까지 이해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정도 이해했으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의 어떤 현상 그리고 어떤 사물에 대한 이해가 끝난 것이냐? 슬프게도 여기까지 이해 모두 합치고 나면 인류의 지식은 전 우주의 약 5%입니다. 즉, 우리 인류가 전 우주에 대해서 실제로 관측을 하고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5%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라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 5%라는 숫자를 들고 실망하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5%라는 숫자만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실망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 5%의 지식을 달성하는 동안 우리 인류가 어마어마한 기술 문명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었죠. 과거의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난다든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넌다든가, 아니면 더 가깝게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손에 쥐어지고 있는 스마트폰, 즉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고 인터넷을 쓰고 TV를 시청하고 음악을 듣고 사진을 찍는다는 이 모든 것들이 원래는 불가능한 것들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지식의 범위가 확장이 되어가고 그 확장이 또 다른 기술의 진보를 가져오고 그렇게 진보된 기술은 또다시 지식의 확장으로 활용이 되는 이 과정이 끊임없이 반복이 되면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세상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기술 문명의 발전의 원동력이야말로 물리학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시작점은 아마 고대 원시 인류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고대 원시 인류들이 처음 불이라는 것을 발견했을 때 그 불을 이용해서 많은 것들이 발전이 될 수 있음을 무의식적으로 깨달았을 겁니다.
그전에는 생으로 먹던 고기를 익혀 먹을 수도 있었고, 밤에 추위로부터 피할 수 있었고, 또한 맹수들로부터도 이 불은 고대 인류를 지켜줄 수 있었죠. 그렇게 되니 고대 인류는 이 불을 어떻게 자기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호기심을 가졌을 겁니다. 그리고 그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했겠죠. 그렇게 시작했던 어떤 현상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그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 이런 것들이 꾸준히 발전을 해온 겁니다. 저는 물리학을 비롯해서 이 수많은 기초과학 분야에 있는 과목들이야말로 기술 문명 발전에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지속적인 어떤 기술적인 발전의 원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